우와! <laughs> 우와! 이씨! 자, 오늘 좀 장비를 도전을 해야 됩니다. 이천 다이아씩 여덟 개 제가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비 보시면 제가 지금 영웅 장비 하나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떤 걸 만드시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은 갑바의 효율이 좋아요. 커츠의 갑바가 근댐이랑 힘이 붙어 있고 그래도 방을 가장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커츠의 갑옷 같은 경우를 좀 일 순위로 만드는 게 좋지 않나. 그리고 이 순위로 본다고 하면 이 순위 같은 경우는 뭐 망토가 될 수도 있고 투구가 될 수도 있어요. 이 부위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갑옷을 일 순위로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갑옷 같은 경우는 물리 방어력이 구에 근거리 데미지에 힘이 올라가 있어요. 피격 delay 이가 올라가 있고 가장 많은 방을 뺄 수 있기 때문에 커츠의 갑옷이 괜찮은 것 같고요. 투구 쪽에도 어, 바, 어, 방어력이 사 붙어 있고요. 힘이랑 에이치피 증가가 붙어 있어요. 근데 애매한 게 뭐냐면 커츠의 장갑과 부츠입니다. 장갑 같은 경우를 좀 비교를 해보자면 이 녹템이랑 비교를 했을 때 오 강 기준에 칠 방이에요. 그래서 방어력을 이 방 정도 떨어진다는 거죠. 제가 칠 강 수정 장갑을 쓰고 있는 이유가 효율 때문에 그러거든요. 이게 사냥을 하시거나 개인 솔포를 하실 때는 힘셋이나 근거리 데미지 셋이 나쁘지 않아요. 근데 떼쟁을 하시는 분들은 근공이 암만 높아도 결국 찍히면 죽습니다. 개인을 찍히면요 바로 배를 타야 돼요. 그래서 이게 좀 애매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물론 가지고 있으면 좋습니다. 근데 이제 투구나 갑바에 비해서는 조금 애매하지 않나. 근거리 데미지나 명중이 붙어 있지만 이게 또 비교를 해보면 오 강 기준의 구 방입니다. 그래서 강철 부츠가 진짜 효율이 좋은데 일 방 차이가 나요. 지금 여러가지 실험을 하지만 깡방이 좀 효율이 좋다라는 말이 좀 나오고 있죠. 뭐 혼자 사냥을 하고 뭐 데미지가 높고 일 대일 싸움을 하고 하면 근, 근거리 데미지 높고 힘 높은 사람이 좋죠. 근데 문제는 떼징이에요. 떼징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방을 포기하면서 근공을 가져간다. 어, 뭐 이기는 상황에서는 상관이 없겠지만 좀 밀리는 상황이나 자주 찍히는 상황에서는 이게 과연 커츠의 부츠를 끼는 게 좋은가라는 의문이 좀 들어요. 근데 여러분의 선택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하는 거는 어, 갑바랑 투구입니다. 각반 같은 경우도 물론 있으면 좋습니다. 각반도 있으면 좋아요. 근데 이 마법방어 각반 칠을 많이 쓰시는데 바로 마방 때문에 그러거든요. 지금 이제 월드를 나가게 되면 마방이 굉장히 중요해져요. 그리고 상대편 법사들이 많으면 마방이 굉장히 중요해지거든요. 그래서 마법방어 각반이 효율이 너무 좋아요. 어떻게 보면 영웅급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템이고 칠 정도 쓰시면 효율이 나오기 때문에 완력의 갑반도 물론 힘이 붙어 있지만 그 다음에 방어도 구까지 뺄 수 있지만 마방을 챙기기엔 좀 힘들어요. 마방을 안 챙기실 거면 완력의 각반도 나쁘지 않죠. 근데 약간 애매하다, 너무너무 좋다라고 할 수 없는 그런 템이긴 해요. 그래서 영웅템들이 조금 더 상향이 돼야 되지 않는 건가. 뭐 방위래도 조금 더 높았으면 좋겠는데 뭐 이런 커츠 신발이나 장갑을 끼게 되면 방이 떨어지기 때문에 좀 애매하다고 볼 수 있는 그런 템이고, 이 금빛 날개 같은 경우도 어, 일 강당 마방이 삼십 올라가요. 근데 기본 마방이 칠입니다. 얘를 비교해 볼 만한 망토가 있는데 바로 붉은 늑대의 망토죠. 얘가 금날이랑 비교를 해본다면 오히려 마방이 더 높아요. 삼이 더 높아요. 그 다음에 콘도 이 붙어있고 방은 똑같고 붉은 늑대의 망토가 훨씬 더 낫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오늘 투구를 도전을 할 거고요. 이걸로 붉은 늑대의 망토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지금 정수가 몇 개냐? 백육십구 개죠. 바로 그냥 두 번 도전하고 안 나오면 방송 꺼버려야지. 자, 여러분들 서브 한적 열 번입니다. 제가 카베는 제가 한 번에 뽑았어요. 아, 투구 진짜 한 번에 가고 싶습니다. 자, 거칠 투구 기회는 두 번. 먼저 싸대기 맞는 게 좋을 것인가, 나중에 뽑는 게 좋을 것인가, 이게 약간 타이밍 같은 게 있거든. 나올 때는 존나 잘 나와. 안 나올 때는 열 번, 이십 번을 해도 안 나와. 근데 내가 지금, 지금 한 시에 딱 하는 게 어, 현명한 선택이었는지 모르겠다. 깔끔하게 딱 두 번만 도전하고 실패한다. 방송 끄겠습니다. 아, 자, 첫 번째 도전 가겠습니다. <laughs> 아, 좀 뜸을 들여야 되나? 아직 하나도 안 뽑혔단 말이지. 아직. 아, 저는 갑바가 있어요. 망토는 제작할 거예요. 나는 뭐 변신 뽑기는 잘 안 됐지만 한 번에 나오면 진짜 대박이다. 자, 첫 번째 도전 갑니다. 쓰리, 투, 원, 고! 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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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아! <laughs> 미쳤다리! 야, 또 나왔다고? 와! 우와! <laughs> 우와! 이씨! 야, 나 뭐가 된다! 와! 축해다, 축해! 야, 변신해서 안 된 거 여기서 다 된다! 야, 한 방에 그냥 원큐 그냥 커츠 뽑았습니다! 와, 대박이다! 와, 영변은 안 줘도 진짜 아이템을 준다! 와, 이걸 뽑아버리네. 바로 그냥 커츠 투구 박아버리고. 주작이라고? 아니라고. 아, 뭔 주작이야. 한 방에, 한 방에 가나요? 한 방에 갑시다. 간다! 간다! 한 방에 떴다! <laughs> 한 방에 떴다! 이야! 이게 뜨네요. 변신의 한을 여기서 다 푸네. 와. 자, 이거 하나 더 뽑아봐도 될 것 같은데, 근데 내가 뽑을 게 없단 말이지. 야, 이거 하나 더 뽑아도 되는데, 이거. 자, 금날? 미친 금날 가는 거야?
아, 이거 고민되네? 첫 끝발 개끝발인데? 금날 가냐 이거 씨. 어떻게 해요? 와, 와, 지금 뽑을게. 아, 애매한데 이거. 아, 나 저기 만들라 그랬거든. 망토는. 망토는 필멸자 두 개 있으면 만들거든. 자, 시간이 왔습니다. 이거 커츠의 부추까지 뽑으면 이거 여러분들 의심해봐야 돼요. 엔씨에서 나한테 넣어준 걸 수도 있어 이거. <laughs> 아, 솔직히 넣어줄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내가 커츠 부추 하나 더 뽑는다 그러면 여지껏 제가 변신해서 날린 거 어느 정도 복구는 되는 거지? 안 되나? 그래, 그래도 안 되나? 자, 커츠의 부추! <laughs> 도전 갑니까? 갑니다! 쓰리, 투, 원, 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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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씨, 성공인 줄 알았네. <laughs>